개념원리 수학 상 이백사십육 페이지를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뭐 내분점, 외분점 공식 제가 이미 설명드렸는데, 자, 다시 한번 외우고 가자. 자, A라는 점이 엑스 원, 와이 원이고 B점이 엑스 투, 와이 투라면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어떻게 한다고? m 플러스 n분의 대각선 곱하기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이 된다고 그랬고, 그 다음에 똑같이 y좌표도 m 플러스 n분의 엠와이 투 플러스 엔와이 원이지. 이게 내분점 공식이라면 외분점은 따로 안 쓸게요. 외분점은 뭐 당연한 거니까 가운데만 마이너스 바뀌니까 빨간색으로 표시할까? 외분점은 가운데만 마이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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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로 바꿔주신 게 외분점 공식이고요. 그 다음에 중점은 어떻게 한다고요? 중점? 중점은 마치 평균 내듯이 더한 다음에 반띵하면 돼. 자, 중점은 일 대일 내분점이라는 표현도 씁니다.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고, 또 y좌표도 두 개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고. 공식은 뭐 외우면 되겠지. 그러니까 외우는 게 좀 더 중요해요, 이건요. 유도 과정보다 잘 알아두시고요. 자, 일단 이 대 삼 내분점, 외분점을 구하래. 일단 내분점부터 구하자. 자, 어떻게 하면 돼? 이 플러스 삼이지. 그 다음에 곱하면 얘네들 곱하는 거야. 마이너스 사가 되고, 더하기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구가 되겠지. 컴마 이 플러스 삼분의, 여긴 쉬워요. 그냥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. 곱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곱하면 삼이 되겠지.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P점을 한번 계산해 보시면요. 이건 지울게요. 봐봐요. 얘는 오분의 오니까 일 되겠고, 그 다음에 얘는 오분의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뭐 P점은 어렵지 않게 구했고, Q점은 구할 필요가 없지. 가운데만 마이너스로 바꾸면 되니까 뭐 쉽게 계산이 되겠지. 뭐 얘가 이렇게 가운데만 마이너스로 바꾸면 되겠지. 그치? 음. 따라오시죠? 자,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십삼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얘는 십일이 되겠지. 그럼 결국 P점이라는 것은 얘가 일, 마이너스 일이고 Q점은 십삼, 십일이니까 이 피큐의 길이를 구하면, 자, 얘에서 얘를 빼고 제곱하니까 십이가 되죠. 제곱하면 백사십사가 되고요. 또 얘에서 일 빼고 제곱해도 십이죠. 제곱하면 백사십사가 되고, 얘는 <clears throat> 백사십사 곱하기 구, 루트 백사십사가 얼마야? 십이지? 따라서 답은 뭐 십이 루트라고 간단히 나오고요. 일단 공식부터 정확히 암기해 주시고 연습하세요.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.